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뭐 살 게 있어서 갔다가 너무 좋은 세일템 몇 가지를 발견해서 공유하려고 해요. 첫 번째는 가루형으로 되어 있는 콜라겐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건 정말 코스트코에서 사는 게 가성비 짱짱인 것 같거든요. 풀먹인 소로 만든 콜라겐이고 성분도 너무 괜찮아서 정말 강추드리는 콜라겐이에요. 일반 물에 타서 드실 경우에는 살짝 비릴 수 있어서 커피나 주스에 타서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창고 정리에 꼭 필요한 컨테이너가 지금 2불 세일이 들어갔더라고요. 아이들 장난감이나 아니면 옷 같은 거 잘 정리해서 이렇게 큰 컨테이너에 넣어두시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엄청 튼튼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혹시 운동을 하시거나 아니면 무릎이 아프신 분들이 계시다면 주목해주세요. 지금 무릎 보호대가 할인 행사에 들어갔더라고요. 저는 아이 낳고 여러 팔목이나 무릎이 아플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운동하면 큰일 나잖아요. 그럴 때 바로 이 무릎 보호대 사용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요즘 아이랑 부엌에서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많은데 머핀 만들 때 사용해주면 좋을 머핀틀이 세일에 들어갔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튼튼해 보이고 두께감이 있어서 아이들이랑 이용할 때도 다치지 않고 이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베이킹 하시는 분들 중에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 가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성분 좋은 치킨 소세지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거는 맥주 안주로 먹어도 너무 맛이 있고 샐러드에 이렇게 단백질로 추가해서 먹어도 정말 맛있거든요. 바질 향이 나면서 그리고 치킨의 그런 비린맛도 없이요. 지금 마침 세일 행사에 들어갔으니까 한번 구매해서 꼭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는 비비고 소고기 찐만두가 세일에 들어갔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한국식 소고기 만두는 아니고요. 쌀국수 맛이 나는 그런 소고기 만두예요. 집에서 쌀국수 사다가 쌀국수 안에 넣어 드셔도 맛있을 것 같고요. 그냥 이렇게 표기되어 있는 방법대로 먹어도 정말 맛이 있더라고요. 만두랑 쌀국수 좋아하시는 분들 이 만두 꼭 드셔보세요. 간편하게 드실 수 있어서 강력 추천드릴게요. 그 옆에 일본 라멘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마침 세일된 가격으로요. 라멘 좋아하시는 분들 집에서 간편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마침 세일도 하니까 이 기회에 드셔보세요. 수자 주스가 지금 세일 행사에 들어갔습니다. 성분도 너무 좋아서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클린 주스이고요. 다른 안 좋은 성분 하나 없이 만든 주스여서 아이들도 같이 마실 수 있어요. 세일 자주 안 하는데 세일해서 너무 반갑더라고요.
첫 번째 수자 주스보다는 조금 더 맛이 있는 수자 주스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주스를 더 좋아하는데요. 지금 마침 세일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드셔보세요. 냉압착으로 만들었고 성분도 좋아서 안심하고 드실 수 있으세요. 채소를 잘 안 먹는 아이들이나 어른들한테 너무 좋은 주스니까 강력 추천드릴게요. 사실 제가 이 영상을 만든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마누카 허니가 세일을 하고 있어서예요. 이거 보자마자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랑 공유하고 싶더라고요. 마누카 허니 정말 비싼데 지금 코스트코에서 무려 7불이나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면역력에 너무 좋은 마누카 꿀이니까 이 기회에 한번 꼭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집에 오자마자 따뜻한 차 한 잔으로 마시려고 마누카 꿀을 개봉을 했어요. 마누카 꿀이 피부 미용, 면역력, 그리고 항암 작용까지 있어서 너무 좋은 꿀인 거 다들 아시죠? 겨울철에 이 꿀 하나로 보내셔도 될 것 같아요. 홀푸드나 다른 곳에서 마누카 꿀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 굉장히 비싼 가격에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근데 지금 코스트코에서 7불 정도 할인을 하고 있어서 저렴한 가격으로 질 좋은 마누카 꿀을 드실 수 있으시니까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꿀 세일하는 거 보고 영상으로 얼른 만들어서 여러분들이랑 공유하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맛까지 있어서 매일매일 찾게 될 것 같은 그런 꿀차가 될 것 같아요. 저는 올 겨울 이거 하나면은 충분할 것 같네요. 코스트코에서 레이오스 다음으로 좋아하는 파스타 소스 소개시켜드릴게요. 먹었을 때 은은하게 마늘향이 퍼지는 토마토 베이스의 소스예요. 그리고 레이오스 소스보다 조금 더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으세요. 성분도 너무 좋아서 안심하고 드실 수 있답니다. 성분 좋은 코코넛 초콜릿 하나 소개시켜드릴게요. 지금 마침 또 세일 행사를 하고 있어서 안 드셔보신 분들은 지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건 성분이 괜찮아서 우리 아이들이랑도 같이 먹을 수 있는 안심 초콜릿이에요. 그래서 더 강력 추천드립니다. 버터의 깊은 풍미로 먹는 이 휘낭시에가 지금 세일에 들어갔습니다. 저는 이게 지금 세일하는지도 몰랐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세일하는 거 보고 여러분들이랑 꼭 나눠야겠다 싶어서 얼른 영상 찍고 얼른 편집해서 올리는 건데, 여러분들도 가셔서 맛 좋은 세일템들 다 득템하셨으면 좋겠고, 특히 그 마누카 꿀은 여러분들 꼭 득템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